대충 이거면 되려나? 일단은 테스트 드라이브 식스죠? 그거 하려고 하고, 얘 보니까 육십 발짜리 탄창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modding 할 수 있는 것도 없더라고. 그래서 그나마 있는 손잡이랑 뭐 탄창 그나마 제일 큰 거 사십오 발짜리, 그리고 그냥 발데이 하나, 이 정도만 하면은 이게 거의 full modding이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딱히 custom에서 뭐 더 할 그건 없을 거예요. 헤드, 음 이런 게 있네. 얘도 그건가? 아무튼 old 가스랑 new 가스 위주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scav들 좀 잡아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나요? Private club? 어, 맞네. 얘도 그거네. 딱히 열쇠가 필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아, 그 루아프 쪽에 있는 건물 중에 하나 안에 이렇게 있나 보다. 얘도 그럼 한번 하는 걸로 하고, 그 외에는 또 뭐 있나? 얘도 해야 되나? 세관에 은근히 할 게 많네. 일단은 지금 당장은 얘랑 얘랑 얘 정도 이렇게 두 개 보면서 합시다. 일단 세관입니다. 그럼 제일 좋은 거는 저기긴 하겠다. 올드가스 쪽에서 spawn하는 게 천천히 오면서 딱딱딱 끝낼 수 있어 좋긴 할 듯. 뭐, 내 말 들었나? 글쎄요. 이러면은 먼저 짐덩이들을 치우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저기죠? 저쪽인가? 활골 있는 데로 가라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발데이 감도가 원래 이렇게 느렸나? 깜짝이야. <laughs> 여기가 아마 거기 지하일 거거든요? 밖으로 나가서 가는 게 제일 빠를 듯? 그냥 바깥에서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 이 두 번째 플로어에서 원쪽 구석탱이에 이런 퀘스트가 생겼다는 것 자체도 모르고 있었어요, 저. 아, 여긴 근데 위험하다. 피브이피 때 여기 사람이 있었던 게 그러면은 십 중 팔 구는 존버였겠지만 존버 아닌 애들도 있겠다. 여기서 근데 너무 각이 많이 나오긴 해요. 이렇게 다 보이니까. 이러면 이제 다시 올드가스로 가서 진행을 합시다. 여기도 싸움 나면은 재밌을 수도? 나름대로 구조물 좀 있고 그래가지고. 아, 올드가스부터 봅시다. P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은. 아, 여기 왜 이렇게 바뀌었냐? 구조 자체가 바뀌었네.
잘못 본 게 아니었지 방금. 와, 볼 뻔했네 또. 좋아. 낀 다음에 여기서 백십사 호실 열쇠 보신 분 없죠? 예전에는 이거 거의 무조건 나오는 거였는데 그 구조 바꾸면서 너프한 거 같아요. 그냥 힐템은 나오긴 하는데 초반에 그래도 힐템이라도 나오는 게 어디냐 싶 글쎄요. 초반에 힐템 딸려와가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의미 있나? 그제서나 의미 있지 않나요? 아 근데 뉴가스, 올가스, 올드가스에서는 이거 scav kill하기 쉽지 않겠다. 그나마 뉴가스는 르샬라 두 번 뜨면은 어떻게 된다고 쳐도 올드가스는 진짜로 scav spawn하는 것만 기대해야겠네. 다른 데에서 에이엠씨 하나도 안 보였으니까 여기 좀 조심하긴 해야 될 듯? 다 죽이고 이동했나 본데 이러면? 저. 아니 이게 안 떼지는 거였다고? 이러면 아까 그거 누구 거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아마 스키어 거였었던 것 같은데 그 지갑 찾아주기? 그거나 하죠. 흰골 쪽? 붙지는 말고 그냥 멀리서 톡톡이만 하죠. 깜짝. 와, 수류탄. 방금 수류탄 두 개인가 세 개 날아오는 거 봤어요? 그 와중에 소리 두 개 씹혔다? <laughs> 가서 붙을까 그냥? 못 잡을 스펙은 아니긴 한데 지금 저.
하나 남아있지 않나? 이거 제가 게임을 워낙에 안 하다 보니까 그 배율 연사 감이 아예 떨어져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 빨간색이면 뭐지? 왜요? 사실 블랙락 같은 것도 챙겨가도 괜찮긴 한데 굳이 에요, 굳이. 여기인데 뭐야 방금. 난 저런 그림들을 좀 러시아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나 싶긴 한데. 아, 그림이 사라졌나 본데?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그 나와 있는 거기서는 여기 안에 사람이 약간 소리 지르고 있는 그런 그림이 있거든요. 근데 여긴 그 그림이 없네. 여기 어딘가에 지갑이 있을 수 있다. 다이나믹 다 찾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킬은 좀 많이 했나? 십몇 킬 한 건가? 아, 이거 깨면은 사이가를 교환이 가능이야? 일단은 무슨 뉴가스 올드가스 보고 이번에는 기숙사는 걸을게요. 그냥 빠르게 진행합시다. 퀘스트 진행을 하기 위한 거니까. 싱글조인 것 같은데. 와, 잘 막아줬다 이거는. 버그가 있나 본데? 그 블랙아웃이나 출혈로 피가 달면은 그때 아파하는 소리가 나는 게 버그인지 아니면 원래 안 나는 게 버그였고 이걸 수정한 건지도 모르겠네. 하나 왔었구나. 음.
응? <laughs> 그래 그래. 아까 저기 있던 저격 기분 잡았죠? 이게 근데 스펙에 비해서 실제 사격하는 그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감이? 그렇게 반동이 막 어우씨 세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원래 이 게임 반동이 좀 전체적으로 착해져서 그런가? 이런 거구나. 그 테라그룹 써져 있는 화물들이 있나 본데? 테라그룹. 이런 미... 아 죽은 건 내가 못해서 죽은 거라 할 말이 없는데 갑자기 얘네 다섯 시간 패치라고 하고 게임 불가능하대요. 아, 봅시다. 붕대 퍼포먼스 최적화. 커스텀의 그 디테일한 것들이 삭제됐던 거를 다시 복구한다고 합니다. 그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 이거 그 문 안에 무슨 사람 깜짝 놀라는 듯한 사진 같은 거 있는데 여긴 안 보이네요 라고 얘기했던 게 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보면 문 설명 이렇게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 이거 이게 없었어 아예. 그래서 찾다가 떨어졌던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 다시 되살린다는 것 같아. 그 최적화 문제 같은 게 있었겠죠. 큐엘은 quality of life인가요? 그랬던 것 같은데. 아, hideout에서 그 필요한 재료들 한 번에 구매하는 거, 그리고 보험칸에서 사라지는 아이템들 하이라이트 되는 거, 어 이런 건 괜찮고. 아, 실패한 퀘스트 다시 생성, 다시 바로 재시작하는 거, 이것도 괜찮네. Transitioning between location, now you need to hold hotkey few seconds. 아, 이제 그 transit 하려면은 F 딸깍이 아니라 꾹 눌러야 된다고 하네요. 어, 이것도 괜찮아요. 한 번에 여러 소리 나는 거 고쳤다는 것 같은데, 그 퀘스트 뭐 있잖아요. 선택, 선택지 퀘스트 같은 거. 그런 거 한 번 성공하면은 나머지들 실패하는 소리 막 겹쳐서 났잖아. 그런 거 했다는 것 같고. hideout을 위한 새로운 포스터. Water Collector Zone에 새로운 레시피가 생겼다는데 뭐일지 모르겠어요.
지금 water collector에서 마- 만드는 게 그거밖에 없지 않나? 그 super water? 그리고 high level player를 위한 새로운 task line, 여러 가지 스킬 레벨들하고 그 weekly test, 특별 weekly test를 추가하는 task line이 있다고 할 거래요. 그러니까 이제 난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할 거였으면은 나는 prestige라는 그 개념을 안 만들었어야 됐다고 봐. 아니면 얘네들은 한번 하고 나면 이제 prestige를 해도 얘네들은 할 수 있게 하던가. 그러니까 지금 초반에 퀘스트 그것도 그렇고 그 이번에 미국 이벤트도 그렇고 얘네들이 그 prestige라는 이제 초기화를 하면은 얻을 수 있는 그걸 해놓고 나서 이것도 있는데 이제 고레벨일 때만 할 수 있는 컨텐츠는 이렇게 있어라고 해버리면은 글쎄 점점 가면 갈수록 prestige를 굳이 안 하지 않을까? 아, 이제 스로 그 수류탄 던질 때 그 안 뽑고 던지는 그거 사- 뽑고 던지는 거 수류탄 그런 거 무조건 한다고 하네요. 아, 이거 에스케이 때문에 겁나 오네 진짜. 아니 에이아이 피엠씨, 에이엠씨랑 레이더 rogue들을 하고 평범한 bot들 어, headshot 같은 거를 줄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특정 상황에서 headshot 비율이 너무 높았다는 것 같고 초탄 헤드, 그리고 움직이면서 쏠 때, 그리고 달리다가 멈추면서 바로 쏠 때, power slide, 그리고 그냥 평범한 에이아이들은 전부 다 낮췄다고 하고 가까운 거리에선 똑같고요. 다른 body parts를 쏠 때는 똑같다고 하고 peaceful behavior regular bot. 글쎄 난 이거는 못 느끼겠다. 그러니까 평화로운 그거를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뭐 고쳤다고 하는 것들은 뭐 다 안 믿고요. 어쨌든 작은 패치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패치 끝나고 나면은 custom에 있던 퀘스트들 다 끝내는 걸로 합시다.